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3D 프린터 운용기능사 실기 기출문제를 함께 풀어보는 네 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은 지금 이 동영상은 며칠 전에 한번 올렸었는데요. 제가 여기 표기를 지름으로 했어야 되는데 반지름으로 R이라고 표기를 해서 영상을 다시 떴어요. 그래서 이미 보신 분들은 다시 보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다섯 번째 영상도 함께 작업을 해서 비슷한 날짜에 올렸으니 이미 보신 분들은 다섯 번째 영상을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이 모델링은 생각보다 약간 까다로운 부분이 있는 모델링이었어요. 이 도면으로 시험을 보고 오신 분들이 모델링한 이미지를 몇 분 올려주신 거를 봤는데 내부가 어떻게 돼 있는지는 확실하게 보이질 않아서 지금 이 부분이 제가 그냥 이게 꺾여서 올라오려면 직각으로 해서는 안 될 것 같고 이렇게 라운드 이쪽 아크랑 비슷하게 선을 가져야지 얘가 올라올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이 부분은 실제 기출문제와 내부가 조금 다를 수도 있고요. 그 외에 측면이랑 뒷면은 다른 분들이 올려주신 거 조합해서 만들었으니까 비슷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모델링을 시작을 해볼게요. 자, 먼저 이 부분을 파츠 1이라고 한 다음 해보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이거는 실제로 해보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작업하시기에는 그냥 이 기본적인 중심점에서 시작을 하시는 게 좀 덜 번거로우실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 중심점에다가 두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큰 원이랑 작은 원을 만들었고요. 이쪽 선을 올려야겠죠. 이쪽 선은 여기서 이렇게 아무데나 잡으시는 게 아니고 여기 원에서 이렇게 따라오시면 파란 색깔로 선이 생겨요. 그 선이 맞닿는 곳에다가 클릭하시고 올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높이 30.
위로 올라가는 선은 일단 각도는 놔두시고 20, 선 길이만. 그 다음에 D 눌러서 두 개의 각을 158이라고 되어 있네요. 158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arc tool 3point arc로 하나, 둘, 셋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고요. D 눌러서 이 각은 35. 그리고 지금 보시면 이 부분이 그죠? 여기 그림이랑 다르죠? 얘는 이제 원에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그때는 탄젠트를 이용해서 이렇게 눌러주시면 탄젠트 값을 가진 선이 그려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얘가 offset 값을 가져요. 내부에 이제 내부에 커팅이 되는 부분이죠. 자, offset 값을 5를 줄 건데 만약에 여러분이 여기서 offset을 누르고 얘를 전체를 하면 전체 선이 다 잡히거든요. 그럴 때는 얘만 클릭을 하시고 offset, 그리고 얘가 바깥에 생겼다고 이렇게 당기시면 안 되고요. 이렇게 당기시면 나중에 extrude를 할 때 에러가 생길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자, 얘를 선택하고 offset에서 이렇게 안쪽에 생겨야 되는데 바깥쪽에 생겼을 때는 플립을 누르세요. 그 다음에 간격을 5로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선은 여기 뒤에를 관통해 줄 때 기준이 되는 선인데 얘는 지금 높이값이 원심에서부터 있는 게 아니라 이 오른쪽에 있는 두 번째 파츠의 밑변, 직사각형의 밑변을 기준으로 높이값을 주기 때문에 일단 얘를 그린 다음에 그려야 돼요. 자, 이렇게 높이는 원이랑 똑같이 지름 15일 거고 가로는 25 엔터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오른쪽은 12, 12. 자, 그 다음에 이 네모랑 이 네모가 지금 중심이 안 맞죠? midpoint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중심으로 갑니다. 그리고 이제 얘가 그려졌으니까 D를 누르고, 아니지. 자, 그리고 얘가 그려졌으니까 여기에 선을 그리고 D 눌러서 얘와 얘 간격이 28이 되도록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여기 삐져나온 부분은 trim으로 삭제를 해줄게요. 지금 trim으로 삭제를 했더니 간격이 5라는 게 같이 사라져 버렸죠. 얘가 움직이면 안 되는 값이니까 다시 수치를 줘서 고정을 시키겠습니다. 자, 그리고 기본적인 스케치는 끝이 났어요. 자, 여러분 보시면 얘가 지금 하나로 이렇게 보이죠? 이거는 역시 얘가 떨어져 있는 거예요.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죠? 그럼 이제 따로따로죠. 자, 그 다음에 도형대로 extrude를 줘보겠습니다. 전체를 다 잡고 20만큼 주죠. 스케치 보이게 하고, 이게 실제 시험에서는 선이 좀 더 여러 개를 줘서 extrude 할 때 커팅하는 부분을 좀 더 수월하게 할 수 있게끔 했을 수도 있는데요. 지금 이 도면만 보고 이렇게 그렸다가는 약간 좀 까다롭게 커팅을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생각을 조금만 해본다면 선을 연장을 해서 그려준다면 작업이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왜냐하면 절반은 앞뒤로 다 관통이 되고 이 절반 위는 여기 안쪽만 관통이 돼야 되기 때문이에요. 자, 이 상태에서요. 잠시 body는 안 보이게 하고 이 절반은 이 뒤쪽처럼 여기는 원래 없었으니까 자, symmetric으로 whole length 10으로 이렇게 뚫어주는 거고요. 이 위는 Symmetry, Hole length 똑같이 10. 자, 이렇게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만약에 이 가운데 선이 하나 없으면 손이 두 번, 세 번 가는 작업이 될 수가 있거든요. 정면에다가 직사각형을 하나 더 그려서 뚫는다거나 그런 식으로요. 그래서 좀 더 쉽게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파츠는, 자, 첫 번째 body는 잠깐 눈을 가리고, 두 번째는 자, 지금 이 두께와 이 두께가 다르기 때문에 여기까지는 잡지 않고 Symmetry, Hole length 10 으로 하고요. 여기는 6. 그리고 여기 이 부분 파츠 1과 연결해주는 부분이죠. 이 부분을 From Object로 해서, 자, 여기가 10이었으니까 20이 되려면 양쪽으로 5, 5씩 나와야겠죠. 이렇게 mirror copy, 기준은 얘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fillet 값이 있죠. Fillet은 R 값은 6, 6. 그래서 body 1이랑 같이 보시면 이렇게 작업이 거의 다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여기 옆에 숫자를 써줘야 되죠. 여러분들 수험표를 쓸 자리예요. 여러분들 수험번호가 08번이라면 무조건 보이도록 해주세요. 자, 그리고 크기는 해주시면 되고요. 테두리를 더블 클릭해서 옮기실 수 있습니다.
1만큼 넣어주고요. 자, 이렇게 하면 모델링이 끝이 났습니다. 공차 주는 방법은 첫 번째랑 두 번째 실기 기출문제 풀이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계속 같은 말을 반복하기에는 이게 너무 길어져 버리니까. 자, 아마 제가 첫 번째로 했던 동영상보다 약간 더 시간이 단축됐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 빨리 하는 거를 보여드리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서 기존에 했던 방식보다 여기 선을 하나 더 그어서 빨리 하는 쪽으로, 그쵸? 아마 그 동영상을 보신 분들은 여기 선 하나 더 그은 것 때문에 시간이 얼마나 단축이 됐는지 느끼실 겁니다. 자, 그러면 8월 23일에 3D 프린터 운용기능사 필기 접수가 시작이 돼요. 시험 보실 분들은 놓치지 마시고, 시험 일정은 제가 여기 밑에 설명글에 같이 남겨드릴 테니까 확인하시고 접수 잘 하시기 바랍니다. 시험 잘 보시고요. 시험 공부 잘 하시기 바래요. 안녕.